자, 그리고 대한민국 지금 점점 노령화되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드디어 노인들만 남게 되고 젊은 사람들과 아이들은 지금 완전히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자, 저출산 초고령화입니다. 지금 국가 출산율 지금 0.75입니다. 한마디로 세계 지금 최악의 최악입니다. 자, 문제의 핵심은 바로 이다. 자, 잘못된 교육 때문에 여러분들 다들 교육에 실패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따라서 자, 직장 못 구합니다. 자, 그 반면에 독일에서는 여러분들 기능공만 받으면 평생 먹고 살립니다. 독일식의 직업 보장형 교육제도 도입하겠습니다. 한마디로 다들 젊은 사람들, 자, 이거 하나 받으면 여러분 삽니다. 자, 대학교 성적이 아니라 희망대로 대학 간답니다. 한마디로. 자, 그리고 저 철저한 직업교육 도입해가지고 평생 먹고 살립니다. 한마디로. 자, 독일에서 여러분들 기능공 교육 받으면요, 평생 먹고 삽니다. 자, 이처럼 독일식 오직 독일이다. 한마디로 아시겠죠? 자, 대학교 성적이 아니라 희망대로 가야 됩니다. 한마디로. 자, 그리고 철저한 직업교육에서 젊은 사람들에게 자, 교육, 직업교육, 직장, 결혼 책임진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대한민국 지금 자, 대한민국 점점 노인들만 남게 되고 젊은 사람들은 지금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 어린아이들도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출산율 0.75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점점 국가 지금 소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방은 지금 다 노인밖에 없습니다. 아시죠? 자, 시골에 가면 점점 도시들도 다 노인밖에 안 남습니다. 한마디로. 자, 노인들만 남게 되고 젊은 사람들은 지금 완전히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국가 지금 바로 멸망 상태입니다. 아시죠, 여러분? 자, 대한민국 지금 멸망합니다. 자, 노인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면 점점 노인만 되고 있습니다. 지방은 다 지금 노인밖에 없습니다. 보면 자, 이처럼 이것이 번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 이래 냅두면 여러분들, 자, 점점 노인만 남게 되고 노인 대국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젊은 사람들은 완전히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 역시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노인들만 남게 되고 결국은 50년 뒤면 완전히 국가 반토막 됩니다. 한마디로. 자, 되면 자, 전부 다 지방들은 완전히 황폐화됩니다. 지금 대구 서울만 좀 남습니다. 자, 대한민국 50년 후에 지금 완전히 지금 국가가 지금 황폐화 초토화됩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이 사라집니다. 근데 자, 완전히 공화됩니다. 지금 서울과 경기도만 남게 됩니다. 50년, 45년 후에. 자, 이처럼 여러분들 대한민국 지금 초토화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한마디로. 자, 여러분들 100년 대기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국가 지금 그 대한민국 한반도 5천년 역사입니다. 단군 이래로. 그러나 문제는 지금 여러분들 100년 만에 드디어 국가 지금 완전히 소멸된 상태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자, 신문 났습니다. 45년 지나면 완전히 반토막 납니다. 지금 나고 되고 대부분 지방들은 다 황폐화됩니다. 공화 초토화됩니다. 그리고 자, 텅텅 비게 됩니다. 이처럼 지금 이 고령화의 무시무시한 늪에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초고령화의 자, 세계 지금 최고의 지금 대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대학교육 입시 개혁입니다. 한마디로. 자, 그리고 직업교육입니다. 독일식의 직업교육. 자, 평생 직장 보장합니다. 한마디로 이거 하나 가지면요, 평생 잘 먹고 잘 삽니다. 자, 이것처럼 독일의 기능교육, 기술교육, 이거 도입해가지고 여러분들 젊은이들에게 철저한 직장을 보장해주고 또 공부를 공부대로 잘 하는 사람들 대학 가게 되고 이처럼 야, 바로 이겁니다. 독일은 바로 교육천국, 직업천국, 중소기업 천국이다. 그리고 지방천국이다. 대한민국 자, 몇몇 상위 10%만 지금 예, 잘 삽니다. 한마디로. 자, 소위 인서울대학교 가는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그러나 대부분 다 문제는 인서울대학교 못 갑니다. 다 아시죠, 여러분들? 전부 다 다들 뭐 힘은 꿈은 스카이대학 간다, 인서울대학 간다. 대부분 실패합니다. 거의 다 지방대학 가야 됩니다. 직장이 안 됩니다. 취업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직장 취업 안 됩니다. 자, 이처럼 대한민국 지금 예, 점점 예, 소멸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국가 지금 바로 소멸 상태에 왔습니다. 지금 예, 대한민국 점점 노인들만 저희도 이렇게 노인 계시지만 자, 저 노인입니다. 65세입니다, 지금. 자, 문제는 뭐냐면, 자, 노인만 남게 되고 지금 예, 점점 아이들은 다 사라집니다. 한마디로 지금 점점 예, 강아지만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강아지만 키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보면 저를 아시죠? 젊은 부부들도 애기 낳기 힘들어서 강아지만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대한민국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국가 지금 예, 소멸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국가 멸망 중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자, 정치권은 빨리 연금개혁 실시하고 출산율 정책 빨리 실시하라. 그런 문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자, 정부에서도 자, 애기 1인당 1억 5천만 원씩 썼지만 점점 출산율이 더욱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자, 젊은 사람들 지금 엄청 살기 힘듭니다. 자, 이거, 자, 지금 예, 아시죠? 젊은 사람들 지금 경제고통 지금 세계 최악입니다. 한마디로. 자, 자살률 1위입니다. 자, 지금 젊은 사람들 아시죠? 20대 지금 사망이 1위가 바로 자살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자, 사망률이 바로, 그러니까 원인이 바로 자살이 1위라는 거야. 자, 이처럼 젊은 사람들 경제고통 지수 지금 세계 1위입니다. 한마디로. 자, 노인들은 지금 오직 노인만 남게 되고, 자, 젊은 사람들과 아이들은 점점 지금 사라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바로, 자, 저출산 고령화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자, 지방은 지금 보면, 자, 노인들밖에 없습니다. 지방에 가시면, 시골에 가시면. 자, 이처럼, 예, 대한민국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 저출산 고령화입니다.